안녕하세요. 장롱 속 텔레비전. 우리 집엔 한때 텔레비전이 장롱 속에 3개월 동안이나 갇혀 있었다. 지금은 텔레비전이 한 집에 여러 대 있는 경우도 있어서 같은 시간대에도 자기가 보고 싶은 채널의 프로그램을 시청할 수 있지만 그때만 해도 일반적으로 한 집에 텔레비전은 한 대였다. 그리고 주로 거실 중앙 벽면에 두는 편이었다. 신축 아파트의 경우 텔레비전을 놓을 수 있는 가구를 거실에 설치하는 것이 기본 사항에 포함되어 있을 정도였다. 텔레비전이 거실에 있다 보니 온 집안이 텔레비전 소리로 가득 차는 경우도 있었다. 대가족인 경우는 더욱 심했다. 나이가 들면 서서히 시력과 함께 청력도 떨어지다 보니 잘 들리지 않아서 볼륨을 한껏 높이게 되는 것이다. 나도 가끔 친정에 가면 느낀다. 89세인 아버지는 1년 전부터 청력이 확실히 저하되었고 시간이 갈수록 친정의 텔레비전 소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가고 있다. 그래서 보청기를 해드렸지만 불편하고 무슨 소리가 난다며 착용하지 않으신다. 주택이니까 그나마 괜찮은데 아파트라면 그것도 방음이 잘 안 되어 있으면 정말 곤란할 것 같다. 현재까지는 아이들로 인한 층간소음이 공동주택의 가장 큰 문제였겠지만 앞으로는 고령화로 인해 발생하는 소음 문제가 생길 법하다. 나는 층간소음 문제는 겪지 않았지만 거실에 있던 텔레비전 때문에 아이들 문제를 겪었다. 큰아들이 초등학교 5학년이고 작은 아들이 1학년 때 일이다. 초등학교 5학년이면 저학년 때보다는 조금 더 신경 써서 공부를 해야 한다. 1학년은 숙제도 잘해가고 준비물도 잘 챙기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습관화해야 되는 시기다. 그런데 아들들이 그렇게 좋아하던 책도 안 보고 숙제를 해야 하는데도 책상에 앉아 있지를 않았다. 그래서 남편이 책 좀 봐. 공부도 좀 해야지 해도 소용이 없었다. 방에 들어갔다가는 금방 화장실 가고 싶다고 나오고 목말라서 물 먹고 싶다고 나오는 것이었다. 그런 상황에서 아이들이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 하고 머리에 스쳐가는 것이 있었다. 어른들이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다가 재미있는 것이 있으면 하하하 하고 큰 소리로 웃고 떠드니 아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이런저런 핑계를 대고 나와보는 것이었다. 그래서 먼저 남편과 대화를 했다.
이런저런 이유로 아이들이 마음 잡고 공부하지 못하고 책도 읽지 않으니 텔레비전 시청 시간을 줄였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하려고 맘먹으면 다 하지. 그것 때문에 공부 못하면 아무것도 못하지. 어른들은 떠들고 텔레비전 재밌게 보면서 아이들에게 방에 가서 공부하라고 하면 공부가 되겠어요? 입장 바꿔서 자기가 학생인데 어른들은 재미있는 텔레비전이나 보면서 공부하라고 계속 잔소리를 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저 같으면 자기네들은 텔레비전 보면서 왜 맨날 우리한테만 공부하라고 하는 거야? 나도 재밌는 거 보고 싶은데 라고 할 것 같아요. 그럼 소리를 작게 하고 조용히 보면 되겠네. 네, 그렇게 해보죠. 이렇게 일단락 지었다. 하지만 소리를 작게 해도 채널이 많지 않았던 시절, 아이들은 이미 어떤 프로그램이 언제 하는지 다 외웠으니 궁금한 것은 마찬가지였고 계속 보던 습관이 있어서 마음이 잡히지 않는 것 같았다. 다시 용기를 내어 어머님과 남편에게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가 거실에서 텔레비전을 보고 있으니 아이들이 함께 있고 싶기도 하고 텔레비전도 보고 싶어 들락날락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가다간 제대로 공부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론 속으로는 이미 답을 생각해 놓고 그 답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었다. 하지만 한편으론 마음이 좋지 않았다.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셔서 혼자 계시는 어머님 입장에서는 자기 자식들 생각해서 텔레비전도 못 보게 하는 못된 며느리로 생각할 수도 있는 순간이었다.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적막감을 깨고 다시 말을 꺼냈다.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고생하는 것은 다 자식들을 위해서 아니겠어요? 어차피 하는데 노력할 수 있는 만큼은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요. 물론 어머님께서는 서운하실 겁니다. 어머님을 먼저 생각해야 하는데 자기 자식을 생각한다고. 어머님도 그러셨을 거예요. 내리사랑이라고 부모님께 받은 것 생각하면 부모님께 잘해드려야 하는데 항상 자식을 먼저 생각하는 것은 부모이기에 어쩔 수 없나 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 어머니께서도 동의해 주셨다. 그래, 그건 그래. 애미 말이 맞다. 손자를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야지. 텔레비전이 뭐 대수야? 대신에 라디오도 들으시고 잡지나 성경책도 보시면 덜 심심할 것 같아요. 보고 있던 연속극이 종영되면 그때 치우는 것으로 하겠다고 말씀드리니 그거 끝나려면 아직 멀었고 안 보기 시작하면 궁금하지도 않으니 바로 치워도 된다고 하셨다. 정말 어머님이 고마웠다. 큰절이라도 드리고 싶었다.
텔레비전 치우들 곳을 찾으니 마땅하지가 않았다. 아이들 눈에 아예 텔레비전이 안 보여야 궁금하지 않을 것 같아 장롱에 넣어두기로 했고 그날 바로 텔레비전은 장롱으로 들어가서 잠을 자기 시작했다. 다음 날부터 바로 변화가 시작되었다. 학교에 갔다 오면 하루 종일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보던 아이들이 심심해서 이리저리 다니다가 책도 봤다가 놀이터에 나가서 조금 놀다 들어오고 블록 등 장난감도 가지고 놀기 시작했다. 어른들도 텔레비전이 없으니 자연히 이 책 저 책 뒤적거리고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기 시작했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아이들도 책을 보기 시작했다. 일부러 식탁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으니 아이들 또한 식탁으로 책을 가지고 나와 책을 읽기도 하였다. 책을 보거나 공부하는 시간이 자연스럽게 늘어났고 들락거림이 없어졌다. 아빠의 잔소리도 없어졌다. 3개월 후에 텔레비전은 다시 거실로 나왔지만 다들 별 관심을 두지 않았다. 그리고 눈치가 보여 먼저 켜기를 꺼려했다. 결국 텔레비전을 장롱 속에 넣어두는 작전은 성공한 셈이었다. 이렇듯 아이를 야단치기 전에 문제점을 찾아보면 문제는 어른에게 있었음을 알게 된다. 만약 자꾸 야단만 치고 심지어 때리기까지 한다면 아이들은 부모에 대한 미움과 반항심, 적개심이 생기고 그러면 그럴수록 부모는 아이들을 더 미워해 삐뚤어진 아이로 성장하게 할 수도 있다. 아이들이 잘못한다고 보일 때 침착하게 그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보자. 그것이 어른이고 부모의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닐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